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은 제가 통복시장에 가서 음료수를 사왔는데요. 음료수보다는 제가 <laughs> 마시고 싶어서 마신 건데 어, 일단은 이거 먼저 마셔볼 건데 마셔볼게요. 코코넛 드링크라는 거 절대 마시지 마세요. 제가 코코넛 드링크라고 해가지고 되게 맛있는 줄 알았어요. 저 우리 막 방방에서도 팔고 다른 코코넛 음료수 같은 거 있잖아요. 제가 먹어본 적 있어요. 근데 엄청 맛있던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그거를 먹어봤었는데 똑같은 건 줄 알아서 가져왔는데 다른 거더라고요. 맛이 차원이 달라요. 음... 흔들리는 거 양해 부탁드려요. 제가 지금 지고 있어가지고 흔들려요. 이거 진짜 추천 안 드려요. 이거 먹지 마세요. X. 근데 먹지 말라는 건 아니고 그냥 추천을 안 드립니다. 음, 이게 무슨 냄새고 무슨 맛이냐면요. 여러분 염색제 있잖아요. 염색제 냄새, 염색제 맛이에요. 염색제 냄새 그대로 맛. 완전 맛없어요. 추천 절대 안 드립니다. 이건 중국의 전통 음료수라던가 아니면 전통이라던데 뭐 전통 오빠가 막 그러더라고요. 이거는 음, 이것도 중국에서 있는 건데 저기 중국 마트가 있어요. 거기서 내가 사왔어요. 한번 마셔볼게요. 이게 빨대라서. <laughs> 어우, 냄, 어, 소리가. 어쨌든 이거 음, 되게 맛있어요. 우유 있잖아요. 거기다 요거트 섞어가지고 마셔, 먹은 거. 되게 맛있어요. Good. 이거 제가 옛날에 중국 갔을 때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. 되게 맛있는 것 같아. <laughs> 이거 두 가지 먹어봤는데 차이점이 정말 큽니다. 이거 맛있고 이거 진짜 먹으면 안 되는 거. 저 사실 통복시장에서 이거 한번 마셔봤어요. 근데 토할 뻔했어요. 음, 가고 이거 마실게요. <laughs> 그럼 모두들 안녕.